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몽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신상 제품들을 사용해서 같이 준비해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오늘 조금 구도가 달라졌어요. 원래 기존에 촬영하던 책상이 너무 창문 앞에 있어가지고 조금 저도 눈이 부시기도 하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조금 눈이 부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촬영용 책상을 한번 구비를 해서 촬영을 해봤고요. 부디 전보다 조금 더 나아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오늘 해가 너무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살짝 색감이나 밝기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서 그 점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평소와 조금 다르게 그리고 좀 더 연하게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했는데 제 마음에는 들긴 드는데 여러분들 마음에도 드실지 모르겠지만 부디 마음에 드시기를 바라고 저희는 그럼 한번 같이 준비 시작해봅시다. 우선 첫 번째로는 티트리 워터 사용해줄게요. 지난번에 일상 영상에서 보여드릴 때는 얼굴에 바로 뿌려서 사용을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닦아내주듯이 사용을 할 거라서 화장솜에 좀 듬뿍 묻혀가지고 한번 닦아주고 흡수시켜주는 방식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사실 한번 기초 케어를 하긴 했는데 지금 촬영 세팅을 하면서 먼지가 조금 앉은 느낌이라서 한번 전체적으로 좀 닦아주고 메이크업을 해봅시다. 이 제품을 요즘에 진짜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좀 좁쌀 케어에 도움이 많이 되는 느낌이에요. 최근에 제가 피부가 정말 예민해졌어가지고 지금 보면 여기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아토피도 올라오고 있거든요. 환절기 때마다 원래 피부가 좀 많이 민감해지는 편이라서 좁쌀 같은 것들도 간만에 조금씩 올라오는 느낌이고 이랬는데 이 제품 쓰고 나서 그냥 다 가라앉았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피부가 지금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사실 피부가 좀 예민해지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티트리 워터 같은 걸로 피지랑 좁쌀 같은 걸 잡아주고 수분 케어 위주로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단계를 또 많이 사용하지 않고 그냥 수분감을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편인데 요즘에 제일 잘 사용하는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아주 조금 남았고요. 지금 이 병을 다 쓰고 나면 또 쓰려고 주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최근에 기초 제품 중에 패드 말고는 공병을 만든 제품들이 없었는데 이 제품이 진짜 오랜만에 기초 제품 중에 공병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만 기초 케어를 해주고 오늘 사실 이 선크림을 가져오면서 살짝 걱정을 했는데 제품 자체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이거는 키노닉스의 로지 톤업 선 밀크예요. 진짜 자연스럽게 좀 톤업을 시켜주는 그런 제품이라서 제품 자체가 괜찮은 것 같은데 이상하게 이 제품을 쓸 때마다 메이크업이 좀 밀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일단 오늘 사용을 해보고 오늘도 만약에 밀리면 이 제품을 사용하지 말아야 될까 봐요. 일단 사용감 자체는 프라이머 쓰는 느낌이거든요. 선크림이랑 톤업 기능이랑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프라이머 기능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네요. 프라이머 겸용이 가능하대요. 바를 때 느낌이 엄청 매끈하게 발리고 그리고 뭔가 뽀송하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지성 피부이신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제품이 왜 이렇게 밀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 제품을 써보면서 너무 밀리길래 되게 다양하게 써봤는데 오늘도 약간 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품 자체가 조금 밀리는 그런 제형인가 봐요. 촬영을 하면서 시도를 하는 게 아니었는데 오늘도 또 밀려가지고 다시 닦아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쓰고 안 밀린 경우는 딱 한 경우밖에 없었어요. 그냥 이 제품 단독으로만 사용했을 때 맨 얼굴에 빼고는 다 밀리더라고요, 저한테는. 근데 특히 이 가쪽이 되게 많이 밀리는 느낌이라서 가쪽으로만 한번 닦아내고 나머지 부분은 그냥 슬쩍슬쩍만 좀 닦아줄게요. 왜냐면 기초를 다 해놨는데 또 이렇게 다 닦아내면 다시 해줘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좀 눌러주듯이만 톡톡 해주고, 아직 아까 발라놨던 세럼이 날아가진 않았거든요. 아주 살짝살짝씩 두드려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두드려서 좀 마무리를 해볼게요. 괜찮은 제품이라서 잘 쓰고 싶은데 저한테는 맞지 않나 봐요. 그리고 오늘 파운데이션은 에스티로더 파운데이션 사용해볼게요. 제가 예전에 진짜 오랜만에 이 제품을 꺼내서 한번 써봤는데 그때는 너무 안 맞아가지고 다 들떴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지속력이 정말 좋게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다시 한 번만 더 써보자 해서 써봤는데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써보려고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제가 그때 썼을 때 이런 타입의 브러쉬랑 같이 썼었거든요. 그때는 롬앤 브러쉬를 쓰긴 썼었는데 오늘은 피카소 브러쉬 사용해서 한번 발라볼게요. 얇게 발라서 그랬는지 괜찮더라고요. 건조하지도 않고. 제가 요즘에 수분 케어 위주로만 좀 피부 케어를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건조함을 느끼는 게 많이 사라지기는 했는데 오늘도 괜찮을지 한번 써봅시다. 예전에는 그냥 퍼프로 발랐었는데 더블웨어가 아무래도 조금 두껍게 올라가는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브러쉬랑 궁합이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좀 써보고 괜찮으면 앞으로 종종 사용을 해야겠어요. 퍼프는 요즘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요 에스쁘아 퍼프 사용해서 두드려볼게요. 오늘도 뜨지 않고 지금 아주 잘 붙어있어요. 컬러는 본 컬러 선택했는데 더블웨어가 엄청 노랗게 나오는 특징이 있거든요. 근데 이 컬러는 딱 저한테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컬러는 아주 괜찮습니다. 그죠? 목이랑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도 않고 오늘도 전혀 뜨거나 그런 거 없이 아주 얇고 깨끗하게 밀착이 됐어요. 커버력이 진짜 좋아서 피부가 엄청 좋아 보여요. 그죠? 조금 잘 보여드리려고 줌을 당겨봤는데 이렇게 엄청 매끈하게 표현되는 게 아마 모공 브러쉬랑 사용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오늘 볼터치는 이따가 립으로도 사용할 이 제품을 쓸 건데 어뮤즈 제품이에요. 최근에 수언니 파우치 털기 할 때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성수동이라는 컬러고요. 컬러는 이런 컬러입니다. 엄청 차분한 컬러예요. 저는 이렇게 손등에다가 좀 덜어가지고 볼에 아주 살짝살짝씩 올려볼게요. 이 제품이 실제 컬러랑 본통이랑 너무 달라요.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 보면 더 다르거든요. 이건 진짜 베이지 느낌이고 이거는 딱 차분한 말린 장미 컬러인데 본통 컬러를 왜 이렇게 냈는지를 모르겠어요. 실제 컬러랑 비슷하게 냈으면 사람들이 더 좋아했을 것 같은데 살짝 케이스 제작에 실수가 있었던 그런 느낌?
저도 통만 보고는 그냥 그런 것 같은데? 이랬는데 그때 같이 온 토엉이가 이제 발색을 쫙 다 해봤거든요, 전체적으로. 근데 발색을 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갖게 되었습니다. 일단 한번 어차피 눌러줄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지금은 너무 볼만 빨간 느낌인데 아까 사용했던 퍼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좀 눌러줍니다. 벨벳 제형인데 손등에 소량 덜어가지고 이렇게 볼에 올려줘도 제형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면 좀 더 차분한 느낌으로 착 피부에 붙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바른 김에 오늘은 립부터 바르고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제가 최근에 올린 get ready with me 영상들이 사실 메이크업이 다 비슷비슷하다 보니까 조금 새로운 메이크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것까진 아니지만 꽤 많은 분들이 저희 연한 메이크업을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오늘도 좀 연하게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립 컬러는 일단 이런 컬러입니다. 그리고 살짝만 생기를 타이거 칠리 컬러로 조금만 더해주고 이따가 메이크업 상태를 보면서 더 올리든지 아니면 멈추든지 해볼게요. 이렇게 안쪽에만 바르고 이 두 개 조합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제형이 벨벳 제형인데 입술에 각질 부각을 시킨다거나 이런 느낌 없이 굉장히 예쁘게 붙기는 하는데 조금 제형이 도톰해요. 그래서 입술 위에 살짝 이렇게 얹히는 느낌이 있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제형 때문에 이에도 잘 묻을 수 있어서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까 그 선크림 때문에 지금 손에도 계속 밀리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상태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뭔가 깨끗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늘 브로우는 요거 사용해볼게요. 구프프루프 펜슬입니다. 제가 맨날 맨날 쓰던 그 프리사이슬리 펜슬을 지금 진짜 거의 다 써가서 또 사야 되는데 혹시나 중요한 날 써야 되는데 떨어질까봐 아껴 쓰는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구프프루프를 가져왔고요. 최근에 뭔가 그 클리오 타투펜 말고는 새로운 브로우들이 또 나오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가지고 그냥 맨날 쓰던 제품을 쓰고 있어요. 근데 오늘 해가 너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금 영상이 제대로 찍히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강 산책에 완전 빠져 있는데 따릉이를 타고 한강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파우더는 오늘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 사용해줄게요. 한강은 진짜 자주 가는 곳이기도 하지만 갈 때마다 뭔가 생각을 굉장히 깊게 하게 만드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자연을 진짜 좋아하고 그래서 제주도에서 살고 싶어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가끔 한강을 보면서 서울도 참 살기가 좋은 곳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집값도 너무 비싸고 엄청 탁 트인 공간이 많은 건 아니라서 제 삶의 방향과 아주 맞는 그런 공간은 아니지만 너무 예쁘고 소중한 그런 공간이란 느낌이 한강 갈 때마다 드는 것 같아요.
카메라 밝게 얘기하다가 왜 한강 찬양까지 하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즘에 한강을 너무너무 자주 가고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일단 파우더 처리까지는 다 해줬고요. 이제 해가 거의 사라졌어요. 하지만 아이섀도우까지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쉐딩을 해야 되는데 오늘 쉐딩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새로운 제품을 가져와 봤어요. 바로 페리페라의 신상 쉐딩입니다. 컬러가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제가 갖고 온 게 1호 아몬드 브라운 컬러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브라운빛이 많이 도는 컬러라서 사실 제가 원래 사용하던 그 레어카인드 쉐딩이 더 마음에 들긴 하지만 그래도 신상 쉐딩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쓸어주고 턱 쪽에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엄청 훌렁훌렁한 브러쉬를 쓰고 있어가지고 발색이 엄청 강하게 올라오진 않지만 턱 쉐딩하기에 컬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코 쉐딩할 때 좀 브라운빛이 많이 돌아서 어색할 것 같기는 한데 발색은 그렇게 짙게 막 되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코 쉐딩이 지금 좀 애매한데 거의 이쪽 컬러는 살구색 컬러거든요. 가운데 컬러도 좀 브라운기가 있는데 그래도 햇빛이 있긴 해서 이렇게 두 개를 좀 섞어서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코 쉐딩을 할 때 또 완전 햇빛이 많이 도는 쉐딩은 저한테 또 잘 안 붙긴 하거든요. 근데 브라운 컬러가 너무 많이 돌면 또 그림자 같은 느낌이 아니라 정말 쉐딩을 만들어준 느낌이어가지고 브라운 컬러 코 쉐딩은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인데 이거는 컬러가 살구색 컬러랑 섞어서 써서 그런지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선호하는 컬러는 아니지만 그리고 무엇보다 발색이 그렇게 짙은 느낌은 또 아니라서 그냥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섀도우는 이 네이처 리퍼블릭의 99 팔레트를 써볼 건데 최근에 새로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굉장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 의문스러운 점이 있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얘는 끝까지 차올라 있는데 지금 이 펄은 거의 안 들어있는 느낌이죠. 이것도 거의 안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 나머지는 적당히 파져 있고 그래서 이렇게 컬러들마다 담겨있는 모양이 좀 다른데 개인적으로 이런 거 너무 아쉬웠어요. 좀 급하게 마무리가 된 느낌이라서 좀 동일한 압력으로 눌린다고 해야 되나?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또 너무 많이 담겨있어서 이게 너무 비어 보여요. 그래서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역시 네이처 리퍼블릭 팔레트는 이런 무펄 섀도우들 컬러를 너무 잘 뽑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굉장히 연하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살짝 차분한 컬러의 아몬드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좀 깔아줄게요. 또 해가 사라졌지만 부지런히 메이크업을 해봅시다. 사실 지금 오늘 촬영을 하면서 엄청 멈췄다가 촬영했다가 하는 바람에 엄청나게 오래 촬영을 하고 있어요. 뭔가 눈두덩이 위에도 아토피가 생기려나 봐요. 살짝 일어난 게 보이는데. 그리고 이렇게 차분한 톤에 살짝 로즈빛이 감도는 컬러 사용해서 음영을 조금 더 더해볼게요. 사실 이 컬러는 음영을 더한다는 느낌보다는 살짝 입술 톤에 맞춰서 장미 컬러를 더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살짝 그라데이션이 잘 되게 연결을 해주고 아래쪽까지 연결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살짝 점점 입술 컬러랑 이 컬러가 맞춰지는 느낌이 보이시죠? 그리고 오늘은 음영 쌓기를 할 거라서 이 컬러 사용해서 음영을 조금 더 쌓아볼게요. 사실 제가 지금 사용한 세 가지 컬러가 뭔가 음영감이 점점 짙어진다거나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살짝살짝씩 느낌이 다른 비슷한 정도의 어둡기를 가진 그런 섀도우들이에요. 뭔가 조금 더 따뜻하거나 조금 더 말린 장미 느낌이라거나 그런 정도의 차이라서 음영을 하나하나 쌓아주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다양한 음영 컬러들이 섞이면서 묘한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주 차분하게 음영을 깔아줬고 살짝 펄감은 요거 사용할 거예요. 이거 제가 코코초 추천을 받아가지고 산 건데 이렇게 굉장히 영롱한 섀도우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한번 눈두덩이 위에다 올려볼게요. 손에다가 했을 때도 이렇게 엄청 반짝반짝하죠? 그냥 톡톡톡톡 얹어가지고 뭔가 펄이 차라라라하게 조명 같은 걸 받았을 때 빛날 수 있게끔 올려줍니다. 그리고 아주 얇은 붓을 사용해서 눈 앞머리에도 올려줄게요. 이게 펄이 엄청 크거나 과한 느낌이 아닌데 은은하게 반짝이는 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가 뭔가 어떤 색의 섀도우랑도 잘 어우러지는 컬러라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펄감까지 살짝 올려줬고요. 뷰러를 먼저 좀 집어주고 아이섀도우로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오늘 아이라인은 또 예전처럼, 예전에도 제가 몇 번 아이라인을 아이라인 없이 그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그래도 좀 길이감을 길게 빼줬던 느낌인데 오늘은 그렇게 길게 빼주지 않고 눈매 따라서만 좀 내리듯이 그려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가장 짙은 컬러 사용해서 라인을 한번 빼봅시다. 아까 해가 사라질 때 해가 들어오길 기다렸다가 또 계속 찍을까 했었는데 해가 들어오길 기다리지 않은 게 잘한 것 같아요. 지금도 방 자체는 굉장히 밝은 상태기는 한데 이게 확실히 자연광이 싹 들어왔을 때랑 안 들어왔을 때 이 느낌 차이가 있거든요. 지금 아이라인을 그렇게 길게 빼지 않겠다고 하면서 또 저도 모르게 <laughs> 점점 길어지고 있으니까 이쯤에서 멈추고 언더 쪽에만 조금 더 추가를 해줄게요. 이 섀도우로 라인을 그리면 좋은 점이 뭔가 아이라인을 또렷하게 그린 건 아닌데 그냥 깊이감이랑 눈매 교정만 살짝 되는 느낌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셀카가 아닌 썸네일을 카메라로 찍어볼 예정인데 아무래도 셀카로 하다 보니까 그 메이크업 완성본이 확실히 딱 그 썸네일에서 드러나진 않아가지고 오늘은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거의 카메라에 대고 포즈를 잡는 그런 컷들은 촬영을 하지 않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그게 너무 낯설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촬영을 안 했었는데 오늘은 썸네일을 위한 시간을 좀 가져봐야겠어요.
그리고 오늘 마스카라는 엄청난 형광빛을 자랑하는 이 페리페라 마스카라를 한번 써볼 건데, 제가 원래 그 페리페라의 잉크 블랙 카라를 좋아했는데 리뉴얼이 된 건지 케이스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 써봐요. 오늘은 좀 마스카라에 힘을 줘볼까 하고 볼륨 컬링을 가져왔는데 사용을 한번 해봅시다. 최근에는 마스카라 중에 가장 최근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네오젠 마스카라를 제일 잘 쓰고 있었는데, 그건 살짝 뭉치듯이 발려서 속눈썹에 존재감을 확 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이런 느낌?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위로 올라간 게 보이시죠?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언더에도 꼼꼼히 발라줄게요. 아이라인을 안 그리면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아무래도 마스카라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뭔가 딱 눈에 볼륨감을 살리기 좋은 게 마스카라라서 꼼꼼하게 마스카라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마스카라까지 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마스카라에 힘을 딱 주면 이렇게 눈매가 엄청 또렷해진 그런 느낌이 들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저는 머리를 완성을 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머리가 말랐어요. 드라이를 안 해주면 이렇게 그냥 모양 가는 대로 뻗치기 때문에 드라이를 빨리 하고 오도록 할게요. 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번 완성을 해봤는데요. 요즘에 정말 데일리로 잘 하고 다니는 메이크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좀 색다른 모습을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나름대로 연하게 하는 메이크업을 준비를 해봤는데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좀 더 다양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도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